내장산은 전북 정읍시 내장동과 순창군 북흥면 경계에 위치하며 일명 영은산이라고도 부르는데요. 높이는 칠백육십삼 점 오 미터입니다. 노령산맥의 중간 부분에 있으며 신선봉을 중심으로 연지봉, 까치봉, 장군봉, 연자봉, 망해봉, 불출봉, 서래봉, 월령봉 등이 열린 말발굽 모양으로 둘러서 있고요. 봄에는 꽃, 여름에는 녹음, 가을에는 단풍, 겨울에는 설경이 사시 풍광 명미를 자랑하는 명승지입니다. 우화정은 내장산 국립공원 입구에 있는 연못안의 정자로 날개가 돋아 승천하였다는 전설이 있어 우화정이라 부르며 거울같이 맑은 호수에 붉게 물든 단풍이 반영되어 한폭의 수채화를 연상시킵니다. 호수 주변에는 당단풍, 수양버들, 두릅나무, 산벚, 개나리, 산수유 등이 둘러싸여 사계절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입구인 내장사 일주문에서 북쪽으로 약수터를 지나 산길을 오르면 옛 벽련암지에 이르는데요. 이곳이 옛 내장사의 자리로 고내장이랍니다. 옛 내장사는 육백육십 년 환해의 초창으로 세워졌으며 현재의 사찰은 본래 영운사 자리인데 육백삼십육 년 영은조사가 오십여 동의 대가람으로 창건한 절이었다고 합니다.
내장산은 전쟁이나 화재로 여러 번 소실되어 증개축을 거듭한 후 천구백오십팔 년에 대웅전을 중건하여 면모를 일신하였다고 합니다. 특히 내장산의 대표 명소인 단풍터널은 일주문에서 내장사까지 백팔 주의 단풍나무로 우거져 있어 보는 사람들에게 감탄을 자아내게 합니다.